안녕하세요, 에이미입니다. 오늘은 어, 좀 또 뭐 시킨 게 쌓인 게 있어서 <laughs> 열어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이건 제가 사실 벌써 다 어, 박스를 버리기는 했습니다. 바로 바로 슬로건이에요. 팬콘도 못 가는데 슬로건만 다섯 개를 산 사람이 있다? 정상인가요?
아니, 나는 나는 원래 후회는 하- 한 적이 없어, 살면서.
사실 어, 형원이 슬로건은 션채를 팔월에 보러 가니까 보러 가는 김에 하나 사야 되겠다 해서 샀고, 나머지는 음, 사실 어, 주원이 거 먼저 얘기를 해볼까요? 이거는 진짜 너무 귀여워서 귀여운 주원이 슬로건을 하나 사고 싶은 마음이 있었고, <gasps> 이봐요. 너무 귀여워. 음, 뒤에 쭈랑해라고 써져 있습니다. 너무 귀엽죠? 쭈랑해, 쭈랑해. 이건 사실 저는 어, 그 주원이 자필 편지가 올라오기 전에 <laughs> 형들 먼저 가고 나면 주원이가 미국 투어를 오지 않을까? 솔콘을 하지 않을까? 하는 이런 어, 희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, 그럼 주원이가 왔을 때 어, 주원이 보러 갈 때 들고 갈 슬로건이 있어야 한다 음, 해서 구매를 한 건데,
여러모로 섭섭하죠. 저는 섭섭한 게 많아요.
일단 어, 들고 있을 거예요. 들고 있을 거고 언젠가 올 거니까. 그죠? 언젠가 주원이가 미국 올 거니까 나 이거 들고 있을 거야. 이주원 알겠냐? <laughs> 하고 기현이 거, 기현이 거 열어볼게요. 이거는 참이랑 같이 였는데 이 참도 너무 귀엽죠? <laughs> 테루테루 하무즈, 테루테루 보즈를 이거 햄스터 버전으로 만드신 것 같은데 너무 귀엽죠? 검은색에 기현아 사랑해. 이것도 너무 사진도 이쁘고 심플해서 좀 크긴 한데 <laughs> 지금 찍고 있는 카메라에도 다 안 들어가. 근데 네, 뭐 일단 잡았습니다. <laughs>
나 너 사랑해.
네, 형원이 거 이거는 쓸 수 있죠? 팔월에 어, 오기만 하면 일단 네. 아, 이거 너무 귀엽죠?
잘생기고 귀엽고 나는 얼굴 천재, 작곡 천재, 최형원 개짱 상여자 특 형원 좋아함.
귀엽죠? 너무 귀엽죠? 이 이모티콘도 너무 귀엽죠? 이거는 앞에 사진보다 그냥 뒤 메시지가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제 기억으로는 일본 앨범을 제가 양도 받았던 것 같아요. 어, 패킹을 너무 잘해주셨어. 감동. 안 빠져. 너무 너무 짱짱한 데다가 어떻게 이거 넣으셨? 응? 옆에가 열려버렸는데? 너무 짱짱하게 패키징을 해주셔서. 음, 사인판입니다. 이게 어, 일본 앨범, 나 왜 일본 앨범이었던 것 같지? 일본 앨범 아닌 것 같은데? 그죠? <laughs> 일본 앨범 아니야. 근데 어, 일본 경매 사이트에 나온 거였어. 네, 일본 경매 사이트에 나온 창균이 사인이 있는 앨범입니다. 근데 제가 이 버전이었거든요. 그래서 그냥 음, 사인 버전으로 갖고 싶다 생각해서 구매를 했습니다. 이거는 포카 양도 받은 걸 거예요. 이게 다 온 지가 꽤 됐어. 근데 제가 요즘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다 안 열어보고 있었거든요. 이거 진짜 귀엽다. 마테. 초반 창균이 포카죠. 에이, 진짜 애기 때다. <laughs> 귀여워. 그리고 이건 미국 앨범 포카 교환을 했어요. 저 포카 교환을 알지 못하는 분이랑은 처음 해보는 거였는데 저를 팔로우하고 계신 분이 이게 있으시다 그래서 양도를 받았습니다. 이로써 저는 창균 미국 앨범 Jewel이랑 Blue Metal은 두 벌을 한 게 되었어요. 아, 예뻐. Hit me harder cause I make myself overused. 창균이 어, 앨범은 계속 판매가 되고 있는데 한국에서는 미국 앨범은 사실 그러니까 품, 품절이 풀릴 것 같지가 않아요. 얘네가 한정판이라고 안 했는데 빌보드 집계가 끝나고 나니까 품절 처리를 시킨 건지 그냥 가지고 있던 양을 다 파니까 어차피 뭐 빌보드 어, 집계 시기도 지났고 상관없다 이러고 앨범을 안 만드는 건지 모르겠지만 풀릴 것 같지가 않아서 그냥 교환을 받기로 했습니다. 뜨개 옷! 이게 임공주 옷을 구매했어요. 임공주 옷이랑 레몬 가방? 머리띠. <laughs> 제가 진짜 손재주가 없어서 아, 심지어 나 리본도 잘 못 매줄 것 같아서 걱정인데 일단 해봅시다. 이 임공주 케이프랑 리본이 너무 귀엽고 아이코닉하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꼭 사주고 싶었어요. 이봐, 나 방금 리본 묶어주신 분 진짜 이쁘게 묶어줬는데 나 왜 이렇게 못 묶어? 아, 열받아. 이렇게 하면 좀 나으려나? 이렇게?
이렇게? <laughs> 미쳤다. <laughs> 아니, 너무 귀여운데? 아, 너무 귀엽죠?
어깨를 빌려줄게요. 부담은 가지지 말아요.
멍꼬한테 해주고 싶었던 것 같은데 내 기억으로는. 아니 뭐 이렇게 검은색 이런 게 뭐 잔뜩 묻었어. 도대체 어디서 온 거야? <laughs> 뒤에는 예쁘게 안 묶어도 되니까, 그죠? 이게 쉽지가 않구나. 음, 머리가 너무 판판한데? 좀 볼륨감이 있어야지 이게 잡아주는데. 아, 이거 들어가려나? 몸탱이가 너무 크. <laughs> 뭐 어쨌든 그냥 어, 이렇게 잡았다고 치자. <laughs> 크로스바디 하기에는 너의 몸이 너무 크구나. 꿀랭이한테 해줘볼까? 기다려봐. 꿀랭이 몸에는 들어가겠다. 이게 이렇게 걸어야 되겠지? 응. 딱. 어, 됐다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 어, 이거에다가 맨날 틱톡 영상에서 나오는 오트밀, 이거 내가 실제로 봤다니 너무 충격적이다. 이걸로 오늘 영상 끝입니다. 사실 좀 작은 언박싱이기는 한데 평소에 제가 언박싱 할 때 보면은 되게 많이 어, 모아뒀다가 하고 이러는데 음, 짧게 짧게라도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자주 오는 게 더 좋지 않겠어요? <laughs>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 안녕.